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6편 1절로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시 116편은 표제가 없어서 저작 시기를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저자에 대해서는 주석가마다 견해가 다르지만 대체로 이스라엘의 제2대 왕을 지낸 다윗을 저자로 봅니다. 다윗을 저자로 보는 근거는 본 시 내용이 사무엘하 18장 다윗왕의 아들 중 압살롬이 부친의 왕직을 강탈하려는 반란으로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으며, 특히 본문 11절 다윗이 모든 사람에게 거짓말쟁이로 불렸다고 말한 것을 볼 때 다윗이 저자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평생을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로 이겨냈습니다. 시 116편에서 다윗은 여호와께 기도할 때 마음가짐이 어떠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윗은 여호와께 기도할 때 마음가짐이 어떠했을까요? 네 가지 말씀드리겠어요. 1절로 2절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다윗이 기도할 때 마음가짐은 첫째, 평생 기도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 여호와께 간구하였고 여호와께서 자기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셨으므로 여호와를 사랑한다며 평생에 기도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이 우리 기도에 귀 기울여 들으신다는 마음가짐으로 평생에 기도합시다. 3절로 4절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아멘. 다윗이 기도할 때 마음가짐은 둘째, 환난 슬픔 만났을 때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낌이 요나서 2장 2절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갇힘처럼 사망의 줄이 두르고 죽을 지경을 뜻하는 스올의 고통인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내 영혼을 건져달라고 구원 요청한 것처럼 우리는 시대가 다르니 환난 슬픔 만나면 요한복음 14장 13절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시면 이루어 주십니다. 5절로 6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다윗이 기도할 때 마음가짐은 셋째, 여호와는 순진한 자를 지키신다고 믿은 것입니다. 다윗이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하고는 또 여호와는 순진한 자를 지키신다고 한 말씀은 겸손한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순진, 겸손한 자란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는 자인데 그런 자를 지키신다는 겁니다. 7절로 8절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기도할 때 마음가짐은 넷째, 여호와께서 환난에서 건져주셨다고 감사했습니다. 환난이란 발이 넘어져 눈물 났고 필경 사망하는 것인데 다윗은 믿음의 대상이신 여호와께서 후대하심으로 어떤 환난에서도 건져주시어 평안하게 해주심을 감사했습니다. 결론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며 하나님과 대화이므로 기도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다윗은 여호와께 기도할 때마다 평생 기도하겠다. 환난 슬픔 만나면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하겠다. 순진 겸손해야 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기도의 불꽃 피웠고 응답받았을 땐 6절로 8절 여호와께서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다고 감사하며 영광 돌려드렸습니다. 할렐루야!